Hi, 래션입니다. 반갑습니다. 요번에 해볼 게임 다시 신무월 디바인을 켰는데요. 가챠를 돌릴 수 있는 게 있어서 한번 켜봤습니다. 계속 뭔가 무슨 무슨 이벤트, 뭐 실로의 특별 보상 이러면서 계속 알림이 뜨더라고요. 뭘 계속 주더라고. 그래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잠깐만 해볼게요. 가챠만 딱 돌리겠습니다. 로린, 이시다 아키라. 이게 뭐지? 보스급 캐릭터들이 뭐 스기타 토모카즈 씨도 있고 성우들이 진짜 엄청 호화로워. 멸살천사 이런 역할 맡은 지 오래되지 않았나? 뭐 이렇답니다. 확실히 이 게임이 가능성이 엄청 커. 실로 영혼석. 영혼석은 어디서 쓰는지 잘 모르겠지만 모험을 하면 되고, 선생님, 아, 이런 거 하지마. 일단 수락만 해놓고 나 나중에 할게. 소환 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지금 제 가지고 있는 캐릭터가 전투력 순으로 볼게요. 나머지는 레벨이 낮아서 전투력이 훨씬 낮을 텐데, 리아스, 타케타츠 아야나 캐릭터 보이스고, 옆으로 되네. 3D로는 못 보나? 레벨업. 3D로는 못 보네. 아, 여기 나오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코스튬도 있네. 와, 이거 과금과 갓게임의 요소가 다 있네. 합성? 아, 안하고, 아, 아니요. 이거 없는 게 나은 것 같은데? 장착 중. 아, 이런 것도 다 바꿀 수 있는 거야? 아, 갈색 헤어, 빨간색 헤어. 아, 액세서리. 야, 이게 좀 더 귀엽네. 고양이 같다. 불쾌. <laughs> 우리 업계에서는 포상입니다. 울적. 분노. <laughs> 이게 좋은데? 러블리 아, 가터벨트인 줄 알았는데. 아니야. 홀리 쉣! 장난감 총. 와, 이거 뭐야? 이 혼종. 두 번째 실로 주인공이죠? 무슨 이상한 검 들고 있는데, 이것도 특이 계층을 노린.
이거 메이드복은 왜 있는 거야? 싸우는 메이드다. 하! 이게 좀 간지인데? 성석검, 별의 검, 금속의 맹세. 와, 이거 뭐야, 냉동 참치? <laughs> 메이플 스토리인 줄. 이렇게 돼 있고, 얘는 아마 성우가 키무라 료헤이씨 일 거예요. 뭐 이렇게 돼 있네. 세트구나 이게. 소피아 뽑았습니다. 아, 뽑은 게 아니라 뭐 이벤트로 주더라고요. 소피아고, 제가 잘 모르는 성우분들도 있는데, 얼불로 괜찮은데? 마음에 들어. 폭주. <laughs> 귀엽네. 오, 이런 느낌이네요. 기본은 이렇게 생겼고, 성우는 아오키 루리코시래요. 잘 몰라서. 다음 하나자와 카나 니나 레어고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여름의 꽃 이런 걸로 다 바뀌네. 어? 나 우는 게 참 귀여운 애들이 있어. 모안의 왈츠. 얘 생각보다 거유인데? 띠용? 절레 절레. 마법봉. 아스카! 얘도 주더라고 이벤트로. 호시카와 마이. 좋은 코스튬이 많을 것 같은데? 옷을 보자. 아, 이게 약간 더 훨씬 괜찮은데? 얘들 다 거유다. 오, 장미검 괜찮고. 장미칼 같은 느낌이죠? 와릴라. 코이치 마코토시. 얘가 좀 저는 디자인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뭐야. 갑자기 안대를 해버리네. 어? 오. <laughs> 야, 좀, 레이스 잠옷? 이런 게 괜찮네. 아까 좀 겹치는데? 이거에다가 요거 딱 끼면은 요것도 요거, 아, 이게 세트네. 여기다가 풀쩍. <laughs> 이런 거구나. 다음은 제가 못 뽑았을 거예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없고, 이제부터 뽑으면 되죠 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메그아스의 지배자. 지금 이거 하고 있는데 D사라는 얘 소환 확률이 높대요. 뭐 기왕 할 거면 저거 해보는 게 낫겠죠? D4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역해니까 가보도록 하죠. 소환권이 5개 있어서 일단 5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제발 D4 D4 D4! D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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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4 B4 C4 D4. 아! SR이긴 한데 토끼가 여기서 왜 나와?
この召喚、取引成立ってこと？
에이스?
よろしくね。
아니키? 뭐야. 이 그리고 음질이 근데 약간
ビ ジネスの時間を無駄にしたんだから、対価を払ってもらうわね。
앞에 못 들었는데 뒤에는 들었어. 뭐 대가를 받겠다는데요, 저한테? 아주 절묘하게 강철 치마로 가렸구나. 한 번 더 뽑아보면 되죠 뭐. 그 다음에 뽑은 애들 한번 쭉 훑어보겠습니다. 간다! 밤의 장막 아래. 자, 밤의 장막 아래 감춰진 매그아스의 지배자. 생명 100분율 데미지 공격, 높은 기동성, 적을 악몽으로 끌어들이는 핵심을 찌르는 공격! 가자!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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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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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자인은!
今度は何のコスプレをやるのかな。
아! 좋은데. 레어야. 안 돼!
魔法使い様ご登場よ。
이름은 들어봤어, 성우분. 버프를 받았는데 안 된다고? 아야, 이런 거는 은근히 무심하게 해야 잘 됩니다. 얘네를 방심시켜야 돼. D4? 이름 뭐야? 이상한데? D를 약간 느린 것 같은 이상한 느낌. 뭐, 저 옆에 표창 같은 게 속성인가? SSR? 아, 이런 거 누가 이거 소환한다고 그러는 거야. 아, 아무도 기대 안 한, 어? 아! SR인데, 데이지 디자인 괜찮아요. 마음에 드는데?
祈りを忘れずに、神の享受 をあげましょう。
카리. 커리도 아니고, 얘도 거유네? 뭐, 모핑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罪悪には鉄槌を下します。
마이카, 너무 다작하시는데? 목, 괜찮으세요? 목저 찢어지시겠어? 자, 이번에는 축약법. 이게 무엇이냐? 요즘 현대인들은 모든 단어들을 축약해서 간단하게 부르는 것을 선호합니다. 그게 일종의 유행이기도 하죠. 그런 축약법을 이용해서 D사를 꼬드겨 보는 거야. 뭔 소리냐? 밤장감 매지. 야, 반장감 매지. 매지야, 나와라! 과연? 과연? 과연?
와! 왜 전국시대 무장은? 아, 저게 잘못 오신 것 같은데.
明日の川の我が民よ、お前 らに最後の祈りを捧げよう。
<laughs> 차원이 삼성짜리라서 이런 것도 나오나봐요. 우희. 소우자인가? 근데 마음에 드는데 사토 아리세.
狩り は始まる。
아, 다들 다작하시는데? 마지막 하나 갑니다. 천지인 새 속성의 기운을 담아 하늘에 계신, 아니야, 이 드립은 하지 말자. 전국에 있는 모든 레청자들아, 모든 신기전 유저들아, 나에게 힘을 줘! 호바라! 휘파람도 불어줘라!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 나 순간 세이버인 줄 알았어. <laughs> 야, 세이버 릴리아냐?
天然理 心流第39代弟 子さやか参上。
그것도 장목, 이것도 세상 착각한 것 같은데?
やっと実力を試すチャンスが来たわ。
그만 좀 하세요, 제발! 아, 그러다 쓰러지시겠어? 아, 이렇게 끝나버렸습니다. 아, 33개만 있었으면 하나 소환할 수 있는데. 아, 안타깝네. 결국 이렇게 끝나버렸고. 혹시 뭐 우편함 같은 데 온 거? 없겠지? <clears throat> 얘 누군지 모르겠어요? 창고. 이 뭐야? 응? 아, 이거를 내가 안 얻은 거야? 페가로 영혼석. 소환. 이게 뭐야? 이거 설마 소환해야 되냐? 띠오. 이럴 거면은 영혼석이 무슨 의미가 있냐? 아, 창고에 내가 가지고 있는 거구나. 이걸로 인해서 획득을 할 수 있고 그런 건가 봐요. 아, 그러니까 이건 따로 획득을 하는 거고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건 10개, 25개 이거야.
그럼 캐릭터 소환도 할 수 있나? 아이템, 주먹밥, 호감도 올리는 거네. 이런 것도 한번 둘러볼게요. 캐릭터로 가봅시다. 일단 아까 걔네들 우희, 우희고 말까지 데려왔네? 1+1인가? 반야에 가면, 아, 이거는 이럴 거면은 안 샀죠. <laughs> 귀엽다, 귀엽다. 또 이겼네. 내가 이겼다. 얘는 뭐 추가되어 있는 게 없네요. 와릴라, 에이스, 에이스, 크리스마스 모자. 아, 얘 구두쇠 그런 건가 봐. 검정 메이드복. 괜찮은데? 근데 다 디자인이 똑같은 것 같다? 색깔 돌려막긴 것 같은데? 아니겠지? 얘 왜 설명... 카리. 얘는 마음에 들더라고. 뭔가 다 어디서 본 것 같은 건 착각이에요. 얘는 좀 많이 있네. 얘는 이게 어울리는데? 화남, 미소. 아, 이건 아니고 울적, 눈감기. 눈감기가 괜찮네. <laughs> 눈감기 괜찮네. 치파오 남색 수녀. 야, 이거 꿀벅지네. 띠용. 그리고 우리 세이버 릴리. 페이트 그랜드 오더에서 나오는 것 같은 작품 착각한 것 같은 느낌이죠. 사야카, 클로디, 뭐 이렇게 있습니다. 얘는 생긴 건 괜찮게 생겼는데 약간 초차원 여신 넵튠 이런 데 나올 것 같이 생겼죠? 일단 얘 움직여? 뭐야? 야, 움직이는구나. 몰랐네. 다이아 충전 안 하고요. 퀘스트 7명, 8명, 9명, 10명, 11명. 코스튬권 이런 건 다 어떻게 쓰는 거지 근데? 상점으로 가야 되나? 그건 아닌 것 같고, 캐릭터 쪽으로 가면은 뭐 나오지 않을까? 아, 코스튬 이런 거.
아, 이 합성을 할 수 있구나. 코스튬권으로. 부족하네, 많이. 표정 정도만 할 수 있네요. 가자! <laughs> 마음에 들어! 아주 마음에 들어. 그럼 요런데 애들 들어가면은 획득 이런 거 있나? 이건 뭐야? 해당 던전 클리어 시 영혼석으로 획득할 수 있다.
後輩の世の囲碁、切り裂けり。
폐가로 좀 많이 가지고 있지 않나? 영혼석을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는데? 영혼석이 부족하겠죠 아마? 도와줘 이런 거 뭐 레벨 올리면 하는 건가? 뭐 그런 거 같아요. 야, 뭐 가지고 있나 그러면? 영혼석. 니나 영혼석은 필요 없는데. 주먹밥, 루비, 코스튬권, 하츠네 코스튬 세트. 하츠네 미쿠가 없는데 어떻게 저거를. 강비 강화 재료, 사제장비 레벨업, 경험 포션. 아, 이거 많구나. 이거 그러면 캐릭터도 좀 키울까? 리아스 좀 키워보죠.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들어해서. 55가 있는데 좀 쓰자.
打つたびに前よりも強くなる。
뭐야, 팀 레벨 5라서 5까지밖에 못해? 아, 띠용? 돈으로 이런 걸 하는 거구나. 아, 장비 제작, 레벨업 이런 것도 이제 던전 들어가야 열리고. 가죽 보호대 이거 이미 장비하고 있다는 거 아니야? 진화. 영혼석으로 진화할 수 있는 거야? 팀 레벨을 올려야 되는 거구나. 즉 제가 레벨업을 해야 된다는 거죠?
니나. 니나는 영혼석이 있지 않나? 아, 부족하구나. 60까지 채워야 되네. 결국 팀 레벨을 올려라. 그런 얘기겠죠? 팀 경험치는 뭐 따로 올릴 수 있는 게 없고. 뭐 그러하다. 대표는 실로로 하지 뭐. 하렘 마스터. 그러면 신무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Twitch 놀러오셔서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편이 보고 싶으시다, 뭐 스토리 진행이나 뭐 제가 더 가챠를 돌리거나 애들 경험치 줘서 레벨업도 시키고 강화도 시키고 그런 거를 보고 싶으시다 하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 그렇게 반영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도록 할게요.